<laughs> 물놀이 컨셉이다. <laughs> 여기 수영장이 있거든.
체크.
여기 뭐 주차장이 와, 아주 좀 보이죠?
천평이가 만평이가.
소나무. 와.
와, 소나무도 멋지네.
응, 공영 주차장이 이래 있어 놓으니까 이거는 뭐 좋네, 여기는.
뭐 연구도 아니고.
<laughs> 야, 여기는 진짜 공원이, 나 이거 처음 와봤다. 여기 한번 찍어봐봐요. 국유지에, 와, 시에서 이래 잘 해놨네. 홍보를 안 하니까 몰랐잖아. 이거 다 만어사 경석이지 않을까?
똑같이 생긴 것 같아요.
비슷하죠? 여기 만어사 바로 밑에라 가지고. 아, 집이 이뻐. 오. 예. 파고라도 있고 고기 구워 먹도록. 아유, 날씨만 좋았어도 더 이뻤겠구만은. 날씨 와 일로. 이거 <laughs> 식당인데.
딱 고기 먹기 좋게.
<laughs> 딱 진짜, 야, 숯불 딱 놓도록 돼 있네. 아, 이거 진짜 <laughs> 대길인데. 내가 물이 있을 줄 알았다니까. 물 받아놨다니까. <laughs> 옷 갈아입어야지. <laughs> 와, 이거 애들 놀기 좋겠다.
아, 여기 워터슬라이드는 아닌가?
워터 슬라이드는 아니고
땅 슬라이드인가?
이거 옷 갈아입고 들어와요, 진짜. 아, 좋다.
아니,
<laughs> 아, 이거
살아있고 혼자 좀 하기는.
저기 물 트는 것도 있는데.
아, 폭포인가 보다.
아, 이게 참 지하수라 가지고. 근데 이거 물을 어쨌든 잘못하면 큰일 날 것 같은데.
차가 못 다니겠는데? 네.
뭐가 무서운데. 쫙 올라갈 것 같은데, 이거 너 건드리면.
그러면 웃기겠다. <laughs>
그러면 안 되겠다. 이거 하여튼 뭐가 나오도록 돼 있습니다. 틀지는 못하겠습니다. <laughs> 겁이 나가.
밤에 조명 켜고 이러면 예쁘겠다. 농막은 안 뛸 거고.
이건 이제 안 띄봐도 되지 않을까, 나는. <laughs> 퐁퐁. 아, 조경하고도 잘 해놓으셨네. 잔디 관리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. 이게 앞집이 하나 있어가지고 이거는 이제 가림막을 이렇게 설치해 놨구나.
1층에서는 딱 가려지겠다.
아, 야, 잘 해놓으셨는데.
물이 왜 이리 많아?
건물 3동. 딱 봐도 비싸 보이죠?
네.
그래, 안 비싸요. 이 가격 들으면 실장님 놀랄걸?
마지막에.
호수 하나 수전도 빼놓으셨고. 아, 이거 텃밭이네.
텃밭도 풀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정리하셨다.
이거 방아?
방아.
응, 맞네, 방아.
방아꽃도 색깔이 이쁘네.
방아꽃 이쁘다.
네.
하여튼 요 텃밭 공간 하시기로는 아마 뒤에도 뭐 심어 놓은 것 같은데.
잡초요.
아, 잡초구나.
잡초예요.
이 등기 다 돼 있습니다. 이게 5평짜리 그거구나. 아, 이거는 보일러실하고. 예, 그러고 관정. 이거, 아, 이거 온수 보일러. 기름 온수 보일러.
일단 기계실이네.
예, 기계실 같이 쓰고 계시는데 뭐가 많다. 뭐가 뭔지 모르겠다. 저건 또
어우, 깜짝이야.
지하수 150m 파셨네. 그러니까 뭐 저 수영장 뭐 물 암만 틀어도 뭐 상관없지 이제.
물새 걱정 없죠.
물새 걱정이 없지. 여기도 뭐가 있는데.
핑크도 있고.
아, 이거 뭐 물탱크하고. 이건 별 의미 없다. <laughs>
여기는 쓰려면 하단으로 뭐
그냥 화단으로 쓰는 거죠. 나중에 필요하면. 여기 이제 사랑채인데. 오, 밖에서 보는 것보다 너무 이쁜데. 여기는 불이 오묘해. <laughs> 불이 뭐 파란데, 여기는.
아, 이 뚜껑이 떨어졌나 보다.
침대 하나 들어가고, 이 침대 엄청 큰데.
근데 이거 큰데요?
응. 거의 이제 원룸인데, 더 잘 돼 있습니다, 이거.
여기도 뭐 빌려주려면 빌려줘도 돼.
여기만 빌려줘도 돼요. 아, 여기 이제 세탁실. 응? 또 문이 하나 있는데. 아, 이것도 보일러실이 또 있네.
집 자체 보일러인가 보다. 마, 딱 보일러실.
이 본체는 또 철근 콘크리트인데. 자꾸 내가 얘기하니까 비싸 보이죠, <laughs> 뭔가.
자꾸 난 철근 콘크리트가 제일 비싼 걸로 아는데.
오.
이걸 한참을 그렇게.
아, 숙박업으로 등록이 돼 있구나. <laughs> 주방도 이쁜데.
와, 가구가 나무다.
이거 다 나무로 돼 있고, 여기도 다 나무로. 오, 주방이 이쁩니다.
상판이 너무 이쁘다.
여기 다용도실까지. 세탁실이 아까 저 옆에도 많더만은 다 이 집.
요거는 손님들 쓰는 세탁실.
그럼 이제 여기 화장실인데 세면기도 좀 좋아 보여.
화장실 여기.
벽 대리석 아니에요. <laughs> 타일이가.
타일입니다. <laughs> 그러고 이제 여기 거실이고, 아, 거실도 깔끔하게 좋다. 일단 통창에. 아, 근데 저기 소나무 전망이 참 좋네.
여기 소나무 숲이 너무 멋지다.
그리고 이제 여기 안방 되게 딱 크네.
방도 큰데 침대가 여기 기본적으로 다 크다.
침대가 다 킹 사이즈 침대. 또 따로 있습니다, 또. 오, 이 <laughs>
와, 나 금방 못 봤는데.
아, 못 봤죠. <laughs> 일단 여기 싱크대가 또 따로 2층 따로 또 돼 있네.
이 주방이 따로 있네요.
그리고 화장실도. 그리고 이제 여기 안방 하나 있고. 침대가, 이 주인분이 덩치가 되게 좋으신가? 침대가 왜 이렇게 크노? <laughs> 테레비도 크고.
가구가 다 너무 좋은데?
근데 2층 보고 지금 놀란 게.
그래, 나 못 봤어, 올라가서.
여기, 와, 와, <laughs> 진짜.
와,
지금 실장님 이거 안 봤지?
이것도 이거고. 나 지금 고개 안 돌리고 있어요.
수영장.
아니, 이거는 그래.
월풀이죠, 월풀. 네, 월풀. 와.
와, 2단이다.
아이고. 야, 이거 놀러 오면 좋겠다. 그러니까 아까 전에 저기, 아까 온수기가 많았잖아요. 이게 용량을, 이건 이제 물 데필려면은 이게 따뜻하게 아마 이게 들어갈 거예요, 이게.
예, 예. 2층이 전망이 진짜 좋네.
애들을 하고 놀러 오면 이거 진짜 좋겠다, 여기는.
네.
진짜 이거 안 나가고.
애들 이런 거 보면 아주 신나 신나 하지.
근데 내가 앉아도 뭐 계속 돌아가노.
괜찮은 것 같아요.
튼튼합니다. 제가 앉아도 이거 되는 것 같으면. <laughs> 응.
엄청 이 애들은 보통 이렇게 안 놀지. 이래가지고 이러고 놀지.
응. 어지러워, 어지러워, 어지러워. <laughs> 술도 늘겠는데.
소장님 머리가 크니까 이래 또 가리는 그런 효과도 있네요.
<laughs> 자, 갑니다. 안녕하십니까. 밀양 시외부동산 근 20년 외길을 걷고 있는 길치정소장입니다. 이번에 온 데는 삼랑진입니다. 만어사로, 만어사 하면 많이 아시죠?
유명한데 많아서.
그죠? 예전에 뭐 영화 촬영도 하고 뭐 했으니까. 하여튼 그러니까 만어사까지 올라가니까 뭐 올라오긴 제법 올라옵니다. 2차선 도로로 올라오기 때문에.
길은 되게 좋아요.
예, 뭐 길은 그래도 뭐 산길이니까 꼬불꼬불 오는데 2차선으로 이렇게 오는 거라. 그러고 여기는 진짜 좋은 게 주차장이 필요가 없어, 진짜.
사방이 주차장인데.
아, 전부 주차장이다.
<laughs> 방향도 딱 남향이고, 방향도 남향이고. 현재는 지금 그러니까 풀빌라로 쓰고 있습니다. 풀빌라로 쓰고 있는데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뭐 그거는 <laughs> 자 사는 분이 풀빌라 뭐 그렇게 이용을 하지. 현재는 지금 등록이 돼 있네.
네.
보니까
돼 있어도 그냥 주택으로 써도 되는 거죠.
상관없잖아. 그냥 나는 내 혼자 쓰고 싶다. <laughs> 야, 이거 진짜, 아, 진짜 <laughs> 괜찮다.
아, 네.
왜냐면 내가 가격 대비거든. 일단 저기 땅이 188평에, 땅이 188평인데 국유지 쓰는 게 한 3, 40평 또 쓰고 있는 게 있고, 그 구라 가지고 뭐 그냥 막 쓰는 땅입니다. 그리고 주택 저기 본체가 37평, 37평 철근 콘크리트로 지은 2020년도에 지은 철근 콘크리트, 이제 한 4년 됐으니까,
상태 깨끗하더라.
그러니까 뭐 막 쓰시면 되고. 그리고 옆에 사랑채가 11평. 저거는 이제 2021년도에 지어진 경량철골조.
아, 뒤에 지었구나.
1년 뒤에. 그리고 옆에 5평 그 창고로 쓰고 있는 그것도 등기돼 있고 경량철골로 지어졌고, 그 2021년에. 그리고 총 합하면 이게 53평인데 53평.
이 수영장도 이것도 크기가 제법 되고, 뒤에 파고라도 좀 되고.
크죠? 뭐가 많은데 비쌀 것 같잖아. 아, 그렇다고 뭐 1억대 이런 건 아니고. <laughs> 이거 총 금액이 얼마냐면 3억 8,900. 괜찮죠?
4억도 안 되네.
예. 뭐 주택 찾으시는 분 뭐 이거 사가지고 사랑채 그냥 쓰시고 뭐 해도 되고, 아, 심심하다 내가 안 쓴다 싶으면 뭐 풀빌라로 빌려줘도 될 것 같고, 뭐 이거는 용도가 진짜 많겠다.
어,
위에 또 관광지도 있고.
네. 금방 요 지나가는 분 국수집 찾던데 국수도 유명한가 봐요.
국수집도 유명한 데가 있나?
<laughs> 있는가 봐요.
아이씨, 날씨만 좋았어도 오늘 더 이뻤겠는데 이 집은.
아, 수영장도 보니까 겨울에도 물 딱 받으면 되네.
아, 저게 자바라식이구나.
잡아라.
근데 난 겨울에 노천 느낌이 좋던데 뜨신 물 딱 틀어놓고.
지하수 뜨시면 돼요.
아까 전에 저 온수 보일러 엄청 크더라 아닙니까? 응, 온수 보일러가 연결이 돼 있겠지. 한 번 더 물어보겠습니다. 근데 뭐 저 보니까 진짜 쓸모있게 다 해놓으셨어.
여러모로 참 좋다.
하여튼 뭐 이거, 아, 이건 진짜 괜찮죠. <laughs> 내만 괜찮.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그런가? 오, 괜찮다 진짜. 응. 오지간한 펜션 보통 싸도 뭐 6, 7억대 이런 건데. 하여튼 전화 주시면 제가 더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대박입니다. <laughs> 좋아요, 구독 꼭 정소장이었습니다.
물에도 못 들어가고.
이제 물에 들어갔다가 <laughs> 이제 옷 갈아입고 자 한번 수영 한번 하고 나와야지. <laughs> 여기가 만어사입니다. 만어사가 아침에 운무가 있을 때 보면 이게 만 마리의 물고기처럼 보인다고 해서 만어사라고 하더라고요.
음,
촬영한 김에 바로 위에 만어사니까 바로 올라왔습니다. 안 와본 지 진짜 오래됐다.
힘들어요.
이거 왜 이래 높노?